안녕하세요. 미장이의 하루 미장이 인사드립니다. 설 연휴 어, 즐거운 시간 보내고 계시는지요? 지금은 현장의 작업 영상이 아닌 영상을 지금 어, 담아보고 있습니다. 미장이가 어, 일만 할 줄 알고 정치나 이런 쪽에는 전혀 관심이 없었는데 어, 현재 지금 돌아가는 대선 판도가 너무도 어이가 없고 또 저 개인적으로 지지하는 어, 허경영 대통령 후보가 너무 탄압을 받는 모습을 보고 음, 너무 어이가 없어서 미흡하나마 어, 제 영상 통해서 어, 내용을 좀 담아보고자 합니다. 어, 지금 여론 상황이 오 퍼센트가 넘었고 어, 사실상 한 이십 퍼센트 이상의 현 시간에 어, 지지율이 나와야 정상인데 음, 현재 어, 누군가의 어, 지침을 받고 각종 여론조사 기관이라든가 방송국들이 어, 일체 허경영을 빼고 어, 지금 여론조사라든가 티비 토론을 준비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고, 아, 이것이 정말 대한민국 현실이구나 다시 한번 느껴지고요. 어, 항상 소 잃고 외양간 고치듯이 다 지난 후에 무슨 사건이 터진 후에 분주하게 어, 움직임으로써 제이의 삼의 어, 피해를 만들어내는 어, 그런 시간을 계속해서 반복을 해온 어, 우리나라인데요. 이제는 모든 게, 음, 혁명이 되고 개혁이 돼서, 어, 새로운 정말 국민을 아끼고 현시, 현 시간, 어, 현재 시간에 무엇이 가장 필요한가, 또 그것을 충족시켜 줄 수 있는, 음, 그런 영웅이 누군가를, 어, 똑바로 알 수 있는, 어, 그런 계기가 되기를 바라면서 이런 지금, 음, 영상을 한번 담아보고 있습니다. 저 역시 처음에는 허경영 후보님이 허무맹랑하고, 어, 인간미는 좋고, 어, 유머스럽고 다정다감하고, 음, 지식이 많으신 분이고 아이큐가 좋으신 분이다 라고만 생각을 했는데, 어, 유튜브를 통해서 허경영 강연도 어, 보게 됐고, 음, 여러 매체를 통해서, 어, 이분의 내면을 알게 되면서 정말, 어, 난세 영웅 난다고 하늘이 내리신 분이구나 생각이 들었고요. 그래서, 음, 전폭적으로 지지를 하게 된 계기가 되었는데요. 어, 제가 개인적으로 지지하는 분이 이렇게 탄압을 받다 보니까 마치 제가 탄압을 받는 것 마냥 열이 받고, 어, 그래서, 어, 미흡하고 아무것도 지금, 어, 할 수 없고 도와줄 수도 없는, 어, 그런 제, 어, 보잘것없는 어, 저이지만 어, 제 채널을 통해서라도 어, 단 한 분이라도 공감이 될 수 있는 어, 그런 시간이 되길 바라면서 이렇게 영상을 한번 담아보고 있습니다. 지금 각종 방송국이라든가 어, 여론, 어, 또 앵커들 어, 너무도 어이가 없고요. 어, 그런 분들이 정말 아, 뒤돌아서고 밤에 잠을 자면서 음, 부끄럽지 않는 어, 그런 어, 진행을 했고 또 그런 방송 매체 사업을 하고 있는가, 어, 그런 생각조차 하고 있는가를 의심케 하는 음, 그런 지금의 현실이고요. 어, 여론조사에 지금 빼는 이유는 단 한 가지겠죠. 워낙 어, 정책도 훌륭하고 어, 이분이 음, 국민들한테 지지를 받게 되면 기득권들이 어, 망할 수 있는 어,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어떻게든 막고자 지금 이러한 어, 어이없는 지금 상황이 전개되는 걸로 보여지는데, 낭중지추라고 주머니 속에 송곳은 삐죽 튀어나오게 되어 있죠. 음, 이미 하늘과 또 국민 대다수가 점차적으로 어, 이러한 상황을 알게 되면서 오히려 지금 시간이 역으로 허경영 음, 대통령을 알게 되고 대통령이 될 수 있는 어, 그런 극적인 드라마가 연출될 거라고 어, 저는 믿고 있고요. 우리 국민들 역시 어, 순진하고 어, 아무것도 모르지만 어, 이러한 내용과 이러한 사실이 홍보가 되고 알게 된다면 어, 분명 현명한 선택을 할 거라고 보여집니다. 허경영 후보님의 삼삼 정책이 일괄되고 수십 년간 이루어졌고요. 어, 우리 인구 문제를 보더라도 어, 결혼하면 또 어, 아이를 낳으면 지원을 해주겠다라는 거 지금 현실에 와서 어, 피부로 느껴지고요. 이 인구 문제가 늦었지만 지금이라도 어, 이러한 훌륭한 정책과 꼭 필요한 어, 그런 어, 지원, 어, 그런 공약이 어, 반드시 이루어져서 늦었지만 지금이라도 대처를 해 나가는 것이 우리나라 미래를 위해서 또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어, 우리 기성세대가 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음, 이번 어, 선거에서 이 정책을 실현할 수 있는 어, 대통령 어, 선출하는 것이 어, 굉장히 중요한 어, 그런 시대의 상황이라고 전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요. 어, 물론 이재명, 윤석열 어, 그 위치에까지 후보로서 어, 나왔다는 것은 훌륭하신 분들이고 그분들을 험담하거나 그분들의 약점을 어, 논하고 싶진 않습니다. 그분들도 훌륭하지만 음, 더 훌륭하고 난세에 어, 이 나라를 살릴 수 있는 영웅은 허경영 후보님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어, 반드시 허경영 대통령 어, 되셔서 이 나라, 어, 우리나라 좋은 나라 될 수 있기를 어, 바라고요. 무엇보다도 경기가 살아나고 또한 견, 건설 경기가 어, 살아나서 어, 모든 경기가 어, 살아날 수 있기를 어, 진심으로 바라고, 또 이러한 지금 어, 대선을 앞둔 지금 시점에 어, 국민들이 어, 현명한 어, 선택을 하여 주시기를 바라며 어, 이렇게 영상을 남겨봅니다. 감사합니다.